안녕하세요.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도 그 지난번에 이어 네 번째 시간 어, 이천이십이 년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구독하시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이 금융권 관리 강화 및 디에스알 규제 조기에 시행하겠다라는 내용까지 예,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이월 달에 개정되는 건축물 피난 방화구조 기준 변경이라는 내용입니다. 취지는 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부터 공장과 창고 등 건축물의 마감 재료, 어, 설치 공사에 감리자는 건축 또는 안전관리 분야의 건축사 보를 현장에 한 명씩 배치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방화에 지장이 없는 재료로 설치해야 하는 범위를 모든 공장 및 모든 창고로 확대했다고 합니다. 적용 범위는 방화에 지장이 없는 재료로 설치해야 하는 범위를 모든 공장 및 창고로 확대했다. 한편 발코니에 설치해야 하는 대피 공간을 대체할 구조, 시설, 기준 등을 마련해 기술 안전성을 갖출 수 있도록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에, 화재 사고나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는데 피할 수도 없고 그래서 사망이 되고 이렇게 돼서 아마 대피 공간도 확대하고 또 화재에 강한 자재를 쓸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사월 달을 보시면 농지원부 필지별로 작성하겠다. 취지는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부터 기존 농업인으로부터 작성되던 농지원부를 필지별로 작성 또는 관리하도록 하는 농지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시행된다. 농지원부 작성 기준을 현행 농업인에서 필지별 농지로 변경되며, 어, 천 제곱미터 이상에서 면적 제한이 폐지된다. 또한 그동안 농지원부에 등재되지 않았던 농지에 대한 단계적 조사도 실시할 계획이다. 전망은 농지원부의 전면적인 개편을 통해 농지 관련 정보를 효율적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농지원부를 뭐 인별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제 거 보니까 뭐 제 앞으로 이름이 돼 있는 거에 뭐 어디 필지 어디 필지 이렇게 삼, 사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는 요 필지에 누구, 필지에 누구 이런 식으로 된다는 내용 같습니다. 음, 그러면 효율적으로 체계적으로 그게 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이 농지원부 전에는 그 맨 처음에 만들어야 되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라는 걸 제출을 해서 이제 농지를 소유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농지 원부를 만드시게 되고, 그 다음에 경영체 등록이라는 거를 하시게 됩니다. 어, 일, 이, 삼, 그리고 사, 조합원까지 하시게 되면 이제 이 농지에 대해서는 완전하게 자기 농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이 사 번 조합원은 그 제가 농사를 지면서 물품을 사거나 이럴 때 농협이나 이런 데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 농업인으로서 그 영수증을 양도를 했을 때 농업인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가 되게 좋아요. 일반 영수증은 뭐 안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거 좋고요. 또 여기까지는 다 갖췄는데 문제는 소득이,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이 연봉이 넘어요. 뭐 이런 분들 대다수고요. 어, 아버지한테 상속을 받으셨는데, 어, 본인은 농사를 안 짓는데 아버지가 농사 짓고 오빠가 농사 짓고 있다고 해서, 어, 본인이 아마 감면을 받을지 알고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지 않고요. 또 상속을 받으셨는데 뭐 오랫동안 농사를 지셨고 한데 본인이 뭐 직업이 의사고 판사고 변호사고 공무원이고 막 이런 분들이세요. 이런 분들, 음, 나중에 양도하실 때 감면 혜택이 별로 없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층간소음 사, 사후 확인 제도를 도입하겠다. 어, 이르면 이십이 년 칠월부터 건설되는 공동주택 사업계획 승인권부터 층간소음 사후 확인 제도가 확인된다고 합니다. 완충자재 소음 차단 성능을 평가하는 현재의 사전 인정 제도를 폐지가, 폐지가 되고요. 앞으로 단계별로 오 퍼센트를 선정해 선, 성능을 측정하고 권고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지자체에게 개선 권고하게 된다. 권고를 무시할 경우엔 성능 미달 사실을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등 추가적인 제재가 가해지며 측정값이 쌓이면 매년 성능 우수 시공사를 발표할 예정이다. 측정값이 쌓이면 매년, 어, 성능 우수 시공사를 발표해서 좋은 사례로 남기겠다는 얘기인데, 만약에 이게 소, 층간소음이 심하다고 발표가 되게 되면은 집값에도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말을 안 하게 되고 오히려 은폐시키게 되고 근데요. 이런 생각들도 좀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칠월에 실거주주택 전세대출 지역 건보료 산정에서 제외된다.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현행, 현재는 공시가격 오억 원, 대출 이억 원, 아파트의 경우 오억 원의 육십 퍼센트인 삼억 원을 과세표준으로 해서 건보료를 산출했는데 이십이 년 칠월부터 지역가입자의 건보료를 산정할 때는 대통령이 정하는 기준 이하 주택을 실거주 목적으로 매입하거나 임차를 받-, 위해 받은 대출금은 제외. 예, 이런 거 제외해줘야죠. 예, 이런 거는 재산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런데 이런 것까지 다 건보료에 넣는 거는 좀 아니라고 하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따라 이십일 년 기준 건보료, 어, 십삼만 칠천이백이십이 원이지만 개정안이 시행되면 대출금 이억 원을 제한 일억만 과세표준액으로 하기 때문에 지역 건보료는 팔만 팔천사백오십 원으로 삼십육 퍼센트 낮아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네, 요거 이제 여기까지 끊고 다음에 한 번 더 찍으려고 하는데 마지막 내용이 괜찮은, 모처럼, 모처럼 이제 좀 괜찮은 내용이 나왔습니다. 네, 앞으로도 요런 내용이 나머지도 더 있길 바라면서, 어, 마지막에 좋은 얘기가 나, 나와서 다행이고요. 나머지 한 네 장 정도 남았는데, 에, 그 네 장도 좋은 얘기들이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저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